프타호테프의 가르침 서른일곱 번째 교훈이고요. 자, 계속 이어서 살펴보면 제목이 뭐라고 써있냐면 만약 내가 여인을 무엇하게 한다면 이라는 뜻인데, 자, 이 문장에서 제일 마지막에 있는 이 단어가 무슨 뜻인지 확실하지 않습니다. 이게 어떤 여인들에게서 많이 나타나는 질병을 뜻하는 단어일 가능성이 큰데 어쨌든 여인과 관련된 그런 내용이 나오고요. 그 다음 문장, 행복한 것을 그녀의 마을이 알도록 해라. 자, 이 문장에서 제일 앞에 있는 단어는 행복이란 뜻이고요. 뭐 행복한 상태를 뜻하는 단어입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그녀가 적법하다면 이라고 해서 이 제일 마지막에 있는 이 단어가 법이나 규정 그런 걸 뜻하는 단어고요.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그 순간 그녀에게 친절해라. 자, 이 문장에서 제일 앞에 있는 단어는 친절한 거, 관대한 거 그런 걸 뜻한 단어고요. 그 다음 마지막에 있는 단어는 때, 시간, 순간 뭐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여인에게 잘해주라 그런 뜻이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 문장, 그녀를 쫓아내지 말고 그녀를 먹여 살려라. 자, 이 문장에서 제일 앞에 있는 이 동사는 쫓아내다라는 뜻입니다. 부정문이니까 쫓아내지 말라는 그런 의미죠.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있는 동사, 이거는 먹다라는 뜻의 단어입니다. 자, 마지막 문장, 행복하면 그녀는 균형을 가져온다. 자, 마지막에 있는 이 여러 개의 단어는 합쳐져서 무슨 뜻을 나타내냐면 균형을 가져온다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서른일곱 번째 교훈은 좀 자세한 내용은 뭔지는 모르겠지만 단어 뜻이 확실하지 않아서 자신의 아내에게 친절하게 대하고 잘 먹여 살려라 그런 교훈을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해서 서른일곱 번째 교훈 봤고요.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서른여덟 번째 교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